부활 제삼 주간 금요일 오늘의 묵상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는 생명의 빵에 대한 복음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그런데 누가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셨으며 또 그 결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과 마지막 만찬을 함께 나눈 제자들이었을까요? 실제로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빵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며 이는 내 몸이다, 이는 내 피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몸소 당신의 몸과 피라고 말씀하신 빵과 포도주를 직접 먹고 마신 제자들이야말로 분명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지금까지 살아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성찬례를 미사에서 재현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도 예수님의 몸과 피로 변화된 성체와 성혈을 받아 모십니다. 그러나 미사에서 예수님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고서 죽지 않고 영원히 살아있는 그리스도교 신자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흔히 영원한 생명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생명의 빵에 대하여 우리에게 전하는 요한복음의 또 다른 부분은 영원한 생명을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영원한 생명이란 홀로 참 하느님이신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요한의 첫째 서간도 우리의 기대와는 사뭇 다르게 하느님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무는 것을 영원한 생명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빵에 대한 말씀이 끝나는 오늘, 예수님의 살과 피로 얻게 될 그 영원한 생명이 무엇인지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